봉투가 오십 원이라 살 수가 없었어. 아, 힘들다. 아. 이 사무실에 온 또 하나의 목적.
얼굴 좀 봐봐.
잠깐만. 우와. 자, 야, 야, 일로와. 생각해서 한 시간이 남아. 여덟 시까지.
그리고 형은 진짜 어, 내가 아는 자연적인 친화적인
이겼지롱. 야.
I know better, man. I know better. I know what I'm. Tick tock, Mister Wood. Tick tock.
왜 이렇게 졸리지?
아, 무슨 국밥이야 근데?
뭐, 소고기 국밥.
아, 좋죠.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젤다 너무 어려워. 공략을 보면서 안 할 수가 없어. 대전에 와서 지금 한화 이글스 경기 보고 싶어서 가는데 비가 와. 아, 취소 안 되겠지? 일단 가. 친구가 대전까지 와서 한화 이글스 경기 보러 가냐고, 야구 보러 대전 왔냐고 막 그러는데, 아, 온 김에 한번 가보는 거죠. 부산 갔으면 사직구장 한번 가보고, 광주 왔으면 기아 경기 한번 보고 뭐 그런 거지.
좀 학교 주변에서 좀 걸으면 공룡동이라고 있어. 근데 여기 되게 술집 많고 이럴 때가 되게 많은데 그래서 그냥 그 사장한테 잘못 걸린 거라고 그렇게 그렇게.
아, 비가 또 그쳤어. 아까 우천 취소될 때만 엄청 오고. 아, 대전까지 와서 한화 경기를 못 보고 가다니 망했어. 아, 결장. 누추한 저희 집 별, 저의 별장. 으아, 망했어. 망했어. 젤다나 해야지.
뭐라고 했어요?
살쪘다고.
대전에서 맞는 삼 일째. 오늘
아, 배우가 다 찍는다.
며칠이야?
세상을 구하자 래퍼 래퍼.
여기 왜 날짜가 안 나와있지? 삼 일째 먹는 것만 찍고 있어. 날짜 여기 있다. 진짜 크다. 아,
아, 그래 돼?
양꼬치, 마라롱샤, 무슨 양고기. 양식은 다 먹었어.
어, 친구다.
이게 중식이야. 아니, 마라롱샤를 먹는데 어떻게 먹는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머리를 띄고 먹는다 그러면 삼분의 이가 머리인데? 여기도 먹는 건가? 여기는 먹는 건데 살이 진짜 손톱만큼도 안 나오는데? 머리는 다 뇌수야, 뇌수. 이렇게 먹는 게 맞는 건가? 하, 저도 못 먹네 진짜. 시간의 흐름을 알 수 있는 건 영수증밖에 없어.
아, 그래가지고 계속 영수증 찍고 있는 거야? 뭐 하나 했네, 진짜.
<laughs> 이거 만약에 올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시간이 갔다는 걸 모를 거 아니야.
응.
허관에 먹고만 있는데.
응. 뭐, 세상을 구한 거 올려요, 세상을 구한 거.
먹어야지. 아, 너무 열심히 구했어, 젤다를.
음, 세상 구하느라 바빴잖아.
거의 다 구했지. 올라가던 거. 아휴.
맞아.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사 일 있으면서 찍은 게 먹는 거밖에 안 찍었어. 지금도 먹으러 가는 거지 뭐.
아니.
너무 좋아. 대전 이러려고 오는 거야.
음.
아, 원래 릴렉스하러 오는 거지. 별장은 그런 곳이야. 이게 뭐야.
어, 뜨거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아직 열한 시도 안, 열두 시 안 됐네. 어.
여기가 왕의 자리야, 이 자리.
아, 진짜? 근데 뭐 찍을 만한 게 아직 안 나왔어요. 알리나 씨 생일 축하해요. 유튜브 올려도 돼요?
네, 올려도 돼요.
아, 축하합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어, 문신쟁이 씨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운이는 찍어야지 못 참지.
아, 운이 못 참지.
아니나 음식 사진 쓰레기같이 지금.
무슨 황토로처럼 찍어놨어.
쉬워. 그 삼십 대 중반 아저씨도 하는데.
너 찍고 있어.
아니,
저기요.
유튜버잖아.
아, 맞네. 미안해.
일상 브이로그 유튜버잖아.
맞지, 맞지.
잘 좀 찍, 잘 좀 잘라봐.
잘 좀 잘라버려. 경태 오빠 있어서 봐라.
저 경태형이 짜 경태형한테 시켰을걸?
병태? 잘 자르겠지.
경태형한테 시켰을걸?
귀같이 생긴 사람이에요.
하루 왼종일
귀 너무 잘, 그러니까 뭔가 엄청 잘생겼다면 모르겠는데 그 분위기가 은은.
엄청 잘생겼어 그게.
먹는 것만 찍어 먹는구만.